안녕하세요, 김민혁이에요. 키우키우. <laughs> 지금 제 옆에 한솔이가 있는데 한솔이가 저보고 마크 방송하라고 지금 핸드폰을 줘서 방송 한 번만 할게요. <laughs> 어...
네, 새로운 서버를 만들 텐데요.
이대 <laughs>
와, 생존을 하자. 뉴비들의 모험을 방송하겠습니다. 네, 시청자들.
제가 개 아이, 아이 스티브를 쳐봅시다. 키읔.
네, 이거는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더블 버튼 눌러주세요.
<laughs>
<laughs>
네, 시든 스티브로 하면 어 뭐지? 엔피씨 마을이 나오고요. 로봇도 됩니다. 로봇 로봇 스펠링 모르는 모르는 사람 지랄됩니다.
그런, 아, 지금 한소리가 욕 되게 많이 써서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아 그리고 로봇은 스펠링이 L O B A T예요. 아, O T예요. <laughs>
누가 옆에서 이상한 짓 하고 있어. 음.
누가 지금 내 옆에 있느냐면 제 동생이 있을 때예요. 제 동생은 아주 삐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맨날 맨날 이상하게 나대요.
<laughs> 아, 전 오늘, 아, 죄송해요. 전 오늘 치트 쓰지 않고 진짜 생존하겠습니다.
아, 치트스 민혁이. 아, 뭔가요? 네, 나무를 보시면 사과가 나온다는 걸 아시죠? 네, 마크, 저희는 마크 초보라 지금 제 친구가 마크를 잘하거든요.
근데 전 마크 초보 아니에요. 컴퓨터 마크 잘하는데 이건 좀 못하겠어요, 망할. <laughs>
이건 핸드폰 마크입니다. 어?
아니!
어, 이거는, 이것은 무엇인가요?
이게 바로 석탄블록인데?
어, 진짜?
석탄블록! 어, 쫄아요. 근데 곡괭이가 없네요.
네, 나무를 캡시다. 그 농작물에
잠시만요. 대장간! 짠! 이 마을에는 대장간이 있어요.
타고 있다요.
곧 하니까 빨리. 어! 삐요, 삐요.
네, 소방거.
네, 왔어요.
이, 그딴 말.
그 필요 없죠.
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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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깼다. 네, 튑시다.
저 죽지 않습니다!
아! 아, 치트 쓰는 것보다 지금 물에 뛰어가는 게 더 급해.
크리. 죽겠다.
네, 전 죽어도 됩니다. 우! 기적처럼 살아난 민혁. 근데 굳이 전화가 와서 한 소리가 이어받고요.
아,
어?
징징이가 많네요. 오, 걷는 게 너무 빠르.
목소리 안 내?
마크 다시 마크를 이어받는 민혁이. 아니, 한솔이가 마크를 해주지 않아요.
어,
죽어버림.
지금 어, 시간이 이렇게 벌써 삼 분이 되었네요. 네, 민혁이가 이어받겠습니다.
요, 갑시다. 양을 죽이자. 뎃. 어, 망할 누가 터뜨렸어요. 크리퍼가 터졌어요. 둔두둔두둔두둔두둔. 제 옆에 한솔이가 부금을 넣어줄 거예요. <laughs> 안 된다면 내가 해야지 뭐.
아, 나 김밥.
뜬뜨뜬뜨뜬뜨뜬뜨
둔두둔두둔두둔두둔두둔두둔 둔두둔두둔. 나무를 캡시다.
뜨뜨뜨뜨뜨뜨
네, 지금 한솔이 동생 예슬이가 아이스크림 사왔어요. 아니, 아이스크림이 아니잖아요. 망할 뭐야.
김밥이야.
네, 이것은 바로 바로 제가 지어낸 마리오 브금입니다.
원래 마리오 노래잖아요.
여러분 짜증나지 않아요? 짜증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아, 좋은 생각이군요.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저희 짜증나는 새끼.
여러분이 뭐라고 할지도 모르겠어.
네, 저희 반에 아주 마크를 잘하는 준효와 네, 지금 도영이라고 지금 포, 더 그리고 한 명 더 포함된 제 지금 친구가 옆에 있는데, 네, 지금 마크를 잘하는 애가 우리와 세 명이에요.
조용히 오빠, 왜 저럴 거야?
누구누구 누굽니까? 라고 물으실 사람들은 구독 눌러줘요.
몰라요.
<laughs> 장난이에요.
아니요.
좀 갑니다. 두둔.
나 컴퓨터 그거 이메일 그거 가입했다? 블로그 만들고 있을 거야.
오. 엄마, 야!
블로그 만들 거야, 나.
아, 진짜?
응.
준효 블로그 걔 이미 유튜브 방송하고 있어.
아프리카 티비?
어, 아프리카 티비 유튜브래.
마이크가 있어야 돼.
있어, 걔네. 나 헤드셋도 있는데.
마, 그거 마이크랑?
어, 마이크 연결됐어.
응.
아, 네. 다른 맵에서 한솔이가 제재 폭파시켰던 이 집입니다. <laughs>
네, 이걸 생존하는 스-,
한솔이랑 정쟁하는데 제 비밀 통로하고 집을 얘가 부셨어요.
그리고 제가 집을 태웠죠. 여러분 이런 짓
네, 집 단장은 좀, 어, 양해 부탁드립니다. 집 단장은 좀, <laughs> 집은 조금만, 조금만 치트를 쓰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건 제가 원래 스티, 스크립트를 까지 않으려고 했는데 저희 치트, 어, 치트, 어, 치트 본능과 치트 <laughs> 습관이 되어가지고 제가 워낙 마크 초보라 too many add-on을 깔게 되었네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본능. 도구만.
아, 근데 그런 라이터를 가지면 좀 집이 다 태울 건가요?
아니요, 라이터 내가 왜 했지? 라이터 버리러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어, 다이아, 다이아.
이거 보는 사람이.
아, 그건 진짜 부시기 위해서 한 겁니다.
라이터 그냥 먹어야지.
이거 보는 사람이.
장난방송이라고 생각하게.
근데 지금 밀과 빵이 없어요.
괜찮아요. 이건 쓰고 버릴 겁니다.
그러니까 빵이 없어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양해는 필요 없어요. 그냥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세요.
아니, 이럴 수가! 제가 개짓했어요.
그럼 다섯 시 반에 구문한다.
썰이라이. 냥.
어, 어떻게 한 거죠?
마법의 미스터 매직.
마법의 똥가루입니다. 빙빙빙빙.
마법의 힘.
빛의 힘, 어둠의 힘, 광의 힘.
아니, 이건 뭐죠? 이것도 좀 부시겠습니다. 두둔두둔두둔두둔두둔두둔두둔 두둔두둔두둔두둔. 음, 제가 입으로 브금 듣고 있어요.
끝낼까? 그만할래?
화로 좀 먹게요. 두둔둔
그만할래? <laughs>
끝날 때는 예 이래서 이러죠.
뜬든.
그만해, 이제. 이제 그만 올릴 때가 됐죠.
집단장까지만 할게요. 집단장.
네, 집단장을 하고 오늘 이상을 마칠 건데요.
두둔둔. 오늘은 집단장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다음 이 편에는 어
음, 개짓을 할 거예요. 하여간.
탈출맵을 제가 깔아서,
탈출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마검 탈출맵은 아니지만 재밌는 탈출맵을 할 겁니다.
아, 제발.
아, 근데 제가 컴퓨터만 조작을 잘해서 가요. 좀 못해도 양해 부탁드려요. 지금 그 말 왜 하는지 모르겠네, 내가. <laughs> 하여간요.
근데 컴퓨터로 하면 더 재밌겠죠?
저 컴퓨터 마크 하는데요.
백 배, 천 배?
저 컴퓨터 마크 하는데요. 재밌어요. 추천.
네, 저도 해보긴 했죠. 해보긴 했어요.
끝. 상자를, 어, 오엠지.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어! 엄마야, 상자를 육, 육십사 개, 나나나나.
개사기 치트치는
어떤 탈출맵에는
김민혁! 따다단, 따다단, 따단단. 딴딴딴딴딴. 상자 두 개 하고 침대 하나만 만들면 되는데 양이 부족해 망할. 나나나나나, 나나.
네, 또 치트 쓰입니다.
양털, 나나나나네. 제트는 내 일상, 나나나나. 됐습니다. 침대를 만들 수 있어요. 나, 아니, 황금 사과!
아니야, 대조건 인프야.
뭐야?
황금사과 아니야. 그 레이저건, 레이저건.
아, 아, 건? 야, 왜 베드가 이거, 아, 이거 뭐야?
아, 하지마 이거.
휴먼 아머. 그딴 뜻이고. 흐르는 강물 거슬러 올라가는
근데 어쨌든 이상한 노래를 부르기도 하죠. 마크 잘하는 민혁이가.
어떤 탈출맵에는 어떤 애가 마검을 넣어서 마검 탈출맵으로 변했대.
네, 마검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입니다.
안녕히 계세요.